안녕하십니까, 부부모터스 최복수 전무입니다. 오늘 간만에 핫한 차가 나왔습니다. 요즘 그래도 이 정도 차는 굉장히 핫한 차입니다. 보시다시피 하, 그 화이트 칼라의 산타페 더 프라임입니다. 이게 요즘은 그 매장에 많이 없는 차고요. 이 보시면 이게 이천십오 년식이고요. 그러니까 연식은 이천십육 년인데 이천십오 년부터 더 프라임이 나왔거든요. 이천십오 년에 프리미엄급, 프리미엄급이니까 웬만한 옵션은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외관상은 지금 뭐 약간의 스크래치 이런 것 때문에 약간 페인팅도 하고요. 타이어 상태는 앞바퀴가 좀 A급인 상태고 뒷바퀴 쪽은 조금, 어, 조금 모자란 듯한데 뭐, 그, 뭐, 뭐 계속 타도 관계없을 정도인데, 어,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외관 전체적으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요. 밖에서 보는 거는 썬루프, 썬루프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는 오 인승입니다. 오 인승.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고, 그래서 뭐 이 정도 스펙이면 정말 핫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외관 보시고 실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죠. 옵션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. 뭐 벌써 뭐 우리말로 그냥 번쩍번쩍 합니다. 어, 내비가 팔 인치 내비가 들어가 있고 스마트 내비고요. 그 다음에 하이패스 돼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아주 분위기 좋은 밤에, 오늘은 비가 오기 때문에 우수에 젖어서 뭐 비 맞는 것도 괜찮겠습니다. 여기 선루프를 열어놓고 그 유리창만 열어놓고요. 그리고 이제 오토 스탑 기능도 있어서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프리미엄급이라서 웬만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대신 제일 아쉬운 게 하나 있는데, 자, 전동 시트 있고 열선 시트 있고 그 다음에 있어야 될 게 없어요. 뭐냐면 통풍 시트. 통풍 시트가 빠진 게 너무 아쉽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 여러분이 원하는 옵션이 다 있다고 봅니다. 자, 우리가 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어떤 게 있다고 대상을 꼽자 보면, 자, 우리가 잘 아는 그 모차르트 음악, 음악 천재 모차르트 그 사람은, 그 음악가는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악기가 클랄, 클라리넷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협주곡도 또 많이 나왔고 발표도 많이 했고, 자, 그런 것처럼 우리도 잠깐 클래시컬하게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차가 어떤 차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이 차도 제가 충분히 제일 사랑하는 차로서 권할 수 있는 차라고 생각합니다. 산타페 이천십오 년식 더 프라임 프리미엄급 썬루프, 내비, 후방 카메라 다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여러분이 선택해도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